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팔십구 번 논문을 일단 끝까지 읽었습니다. 자, 여러분 혼자서도 반복해서 읽어주십시오. 일단 이렇게 한자가 많이 나오는 문장인 경우에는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우리 자료로서 전부 후리가나가 달려있기 때문에 자꾸 눈이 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만 못 읽을 때는 어쩔 수 없겠죠. 그러나 이제 익숙해졌을 경우에는 위에 후리가나 보지 마시고 아니면은 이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놓은 거 이거를 그대로 보시면서 보시면서 읽어주십시오. 읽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 공부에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논문들을 볼 때 어, 논문들을 대체로 한 세 가지 종류로 분류를 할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떤 문제 제기를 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해결책까지를 제시하는 것, 그걸 문답형 논문. 그런가 하면은 문제를 제기하고 그 이게 왜 문제냐라고 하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분석하는 그런 분석형의 논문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음, 어떤 당면한 과제에 대해서 자기의 주장, 음, 아니면 어떤 해결 방안 같은 것을 피력하는 데 중점을 두는 그런 논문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논문은 주장형, 선생님이 그렇게 분류를 했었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이번 팔십구 번 논문은 음, 문답형, 분석형, 주장형, 두, 두 번째겠죠? 분석형이 되겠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어떤 이 대책에 대한 제안이 있었습니다. 히가사, 가부르 가사라는 것이 유효하겠다라고 하는 제안이 있었습니다만 어, 그거보다는 어, 이게 왜 문제냐라고 하는 것을 분석하는 데 주력하고 있으므로 이 논문은 분석형의 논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그 적어도 한 세 번 정도 읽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요약을 음, 해봅시다. 물론 발표자는 자기가 맡은 논문에 대해서는 요약이 의무입니다. 그러나 발표를 맡지 않은 학생이라도 나중에 여러분 이거 시험을 볼 때 어, 선생님이 미리 얘기를 했듯이 일본어적인 것을 묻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내용에 대해서 묻는 어, 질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보고 그냥 주어진 문장, 일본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다. 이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이 논문에서 어떤 것이 거론되고 있었는지 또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 알게 된 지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어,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유념하시고 내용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십시오. 또 우리가 이런 논문을 읽어서 어떤 새로운 지식을 얻고 어떤 새로운 그 견해 아니면 어떤 새로운 그 각도 이런 거를 서로, 서로 얻게 되면은 얻게 되면 그것 자신의 어떤 사고력이라고 하는 것을 향상시키니까 그냥 줄줄줄줄 일본어만 해석할 수 있으니까 끝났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요약을 여러분에게 발표 담당자에게는 반드시 의무로 부과를 하였고, 그렇지 않은 학생도 어, 이 논문을 내가 완벽하게 나의 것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요약을 해보십시오. 요약을 하시고 가능하면 한번, 한번 그것을 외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의 일본어가 훨씬 더 유창, 유창해질 겁니다. 자, 요번 요약은 어, 재영이가 다른 학생들은 한 페이지만 맡아서 담당하면 되는데 이번에 재영이는 두 페이지나 맡아 담당을 하느라 아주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고마워요. 그래서 요약은 선생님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영이도 선생님이 한 요약을 보시고 마음에 들면 이걸 그대로 어, 외우면 되겠습니다. 혹시 난 또 좀 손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또 다른 그 요약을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요약을 할 때 예, 여러분이 지켜줬으면 좋겠는 규칙인데요. 여러분 자료의 마지막 부분에 본문 요약 자료 예시라고 올려져 있죠. 그럼 맨 밑에를 먼저 보시면은 음, 범례라고 나와 있죠. 한글과 일본어를 병기해라. 왜냐하면은요, 여러분이 써놓은 일본어를 보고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인지 어, 좀 추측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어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얘기, 요약을 한국어로 해보시고 그것을 일본어로. 그래서 한글과 일본어를 병기해 주세요. 때로는 한글이 이상하면 일본어도 당연히 이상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글을 쓸 때부터 이게 지금 논리적으로 내가 맞는 문장을 쓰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도 주의해서 한글 요약도 써주십시오. 그래서 한글과 일본어를 병기하고 그 다음에 이건 논문이니까 여러분 키워드를 찾아봅시다. 키워드. 그래서 키워드를 다섯 개만 일단 선택해 주세요. 이 논문을 내가 요약해 나가고자 할 때 그 중간중간에 어떤 메지루시가 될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글자 수는 음, 사백 자에서 오백 자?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에 들어가면 글자 수 세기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요약하는 것은 내용 보니까 사백사십구 자였습니다. 음, 그래서 대체로 이게 지금 줄로 하면 선생님 지금 문단을 나눠놔서 세 문단이 됩니다만 줄로 하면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정도가 됩니다만 대체로 한 열 개 내외 정도, 열 개 내외 정도가 되면은 아마 사백 자 내외가 될 겁니다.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은 학생은 오백 자까지, 그 이상은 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요약은 음, 얘기했듯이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이렇게 면대면 수업을 못해서 음, 선생님이 처음은 요약을 했습니다만 우리 나중에 언젠가는, <laughs> 언젠가는이 아니고 이 학기가 가기 전에 우리 얼굴 볼 수 있겠죠? 그럼 그때 얼굴 볼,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 요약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외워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워야 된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분량을 조절해 주십시오. 그렇다고 나는 외우기가 힘드니까 그냥 짧게 두 줄로, 이건 안 돼요. 사백 자 넘어야 됩니다. 사백 자에서 오백 자까지로. 이 정도면 아마 대체로 무리 없이 요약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게 전부 몇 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다음 글자 수 세기 들어가서 글자 수를 세워서 이렇게 마지막에 괄호 안에 몇 자다 라고 하는 것. 이때 제목하고 키워드는 넣지 마시고 본문, 요약하는 그 본문만 글자 수를 세워주십시오. 이런 원칙으로 이제 두 번째 논문, 사십육 번 논문이죠. コンビニ問題の正体はにじゅうよじかん営業ではなくビジネスモデルの限界だ라고 하는 논문. 벌써 단어를 올려놨던데, 음, 그 사십육 번 논문부터는 요약도, 어, 선생님과 이렇게 함께하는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요약을 올리셔야 됩니다. 자, 그런 규칙을 지키시면서 요약을 해서 발표 담당자는, 어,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요번 같으면 이제 오늘 우리가 이 팔십구 번 논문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수업이 끝나고 난 다음에 요약을 올리시면 되겠어요. 선생님 그 요약을 보고, 어, 또 피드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힘들겠지만, 어, 우리 많이 힘들죠? 어, 막 그래도 지금 바깥에서 환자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하면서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우리가 거기 가서 도울 수는 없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 할 일을 열심히 합시다. 예. 그러면 선생님이 실제로 요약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글 요약을 보면은 어, 이건 분석형 논문이었죠. 그래서 뭘 분석하고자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처음 두 줄에 썼습니다. 올 여름 도쿄에서 열리는 동경올림픽은 올림픽이 열릴 수 있을까요? 막 힘들 것 같습니다만 아무튼 이건 작년에 쓰여진 논문. 올 여름 도쿄에서 열리는 동경올림픽은 열중증과의 전쟁이 상정된다. 마라톤과 경보를 삿포로로 옮겨 개최하는 것도 검토되고 있는데 필자는 그 배경을 분석한다. 왜 이렇게 개최지를 옮기는 문제까지 나오게 됐느냐. 음, 심각하다는 거죠. 열중증과의 전쟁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번에 이 논문을 통해서 여러분은 유식해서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더블유비지티라는 지수, 아츠사 지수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게 기온, 기온하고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갔죠? 시스도, 그 다음에 뭐 지면이든지 아니면 다테모노 아니면 私たち人間の体から出る熱, 이걸 후쿠샤네스라고 한다고 했죠. 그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어, 끌어내는 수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연구자들에 의하면 이 올림픽 기간 중에 동경의 그 더위 지수는 더블유비지티는 삼십이 도라고 한다. 이 삼십이 점 구 도죠. 삼십이 점 구. 삼십이 점 구 도씨라고 한다.
외출을 피해야 하는 수치가 몇 도였습니까, 여러분? 삼십일 도라고 했죠. 그 다음에 그 외출을 하기는 하되 엔텐가를 피해서 외출을 하라라고 하는 게 이십팔 도씨였어요. 그러니까 이십팔 도면 외출할 수는 있지만 아주 더운 대낮에는 외출 안 하는 게 좋다. 삼십일 도 넘으면 아예 외출, 가이소 킨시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건강을 위해서는, 열중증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음, 지표였습니다. 그런데 외출을 피해야 하는 수치인 삼십일 도씨를 훨씬 넘는다. 그렇죠? 어, 그래서 마라톤에 관해 말하면 이 사람이 마라톤과 경보로 그 줄여서 어, 분석을 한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마라톤에 관해 말하면 이라고 옮겼습니다. 코스 설정이 열중증의 위험, 그 동경 올림픽의 마라톤이니까 단경, 맨 처음에 동경이었죠. 그러니까 동경에서의 코스 설정이 열중증의 위험을 높이고 있다. 그래서 개시 시간을 여섯 시로 앞당겨도 레이스 후반에는 삼십일 도씨를 넘는 이 위험역, 그러니까 열중증, 熱中症にかかる危険域 거죠. 위험역에 도달하는 등, 뭐 그거 외에도 코스 설정에서 여러분 오리카이시가 여러 번 들어간다고, 세 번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음, 뭐 빌딩 가기 때문에 그늘, 그늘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그걸 막 돌아오게 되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마지막에는 사가가 있고, 어, 이런 그 코스 설정 자체가 음, 문제가 있어서 개시 시간을 여섯 시로 앞당겨도 리스크 회피 대책이 못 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얼마나 위험한가라는 것을 비교해서 보여줄 때 이천십구 년 도하에서 거행된 세계 육상 여자 마라톤에서는 사월의 선수가 기권을 한 바가 있는데 그것보다 가혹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까지 전반이었고, 그 다음에는 더 걱정인 것은 대책을 하지 않는 관객의 열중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라톤 경우에는 그 길가에 모인 그 관객들은 최대 두 시간 이상을 옥외에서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책으로서는 양산이 유효하다. 양산이라고 하는 것이 이 머리 부분의 체감 온도를 최대 십 도씨 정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양산이나 아니면 가부르카사, 모자 우산이라고도 해석을 했습니다만 뭔가 뒤집어 쓸 수 있는 우산을 고안한 것 같지요. 그래서 양산이나 아니면 이 모자 의산을, 모자 양산을, 모자 양산을 가장 가까운 역, 이게 모요리노 에키죠. 어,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서 가장 가까운 전철역, 지하철역, 모요리노 에키. 이 양산이나 모자 우산을 가장 가까운 역에서 회장까지, 올림픽이 열리는 그 각 시합의 경기장이죠. 그 회장까지 빌려주는 등 관객의 열중증 대책이 시급하다. 이렇게 선생님은 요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막 제목에 나와 있는 거, 어떻게 보면 제목에 중요한 것들이 다 나와 있죠. 도쿄五輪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라고 했습니다만, 이게 熱中症가 포인트가 되겠죠. 熱中症가 포인트가 되는데 그 熱中症라고 하는 것을 전문가 입장에서 근거를 가지고 엄밀하게 얘기를 할 때 暑さ指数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블유비지티. 근데 그것이 어, 동경올림픽 기간 중에 동경에서의 그 暑さ指数 더블유비지티가 삼십이 점 구 도다라는 것. 음. 그런데 이 삼십 점 구 도라고 하는 것이 아까 요약했듯이 삼십일 도를 넘으면 외출 자체가 금지되는, 금지하는 것이 건강에 좋은 열중증 방지가 되는 그런 기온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熱中症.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대책으로서 마지막에 얘기를 했죠. 日傘라는 것이 굉장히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暑さ指数라고 하는 선생님도 새로 알리게 된 이 그 지표 指数. 그 다음에 어, 동경은 삼십이 점 구 도다. 올림픽 기간 때 이 더블유비지티가. 그 다음에 그래서 뭐가, 뭐가 된다? 熱中症에 걸릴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래서 그 대책으로서는 日傘다. 이렇게 키워드를 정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음, 이제 이게 일 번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읽어보고, 선생님 열심히 외웠어요. 근데 여러분들 일단 우리 일 번으로 한번 외워보시, 외워, 일 번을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한국말로 한 문장씩 끊을 테니까 여러분이 그걸 한번 일 번으로 옮겨보세요. 자, 그럼 일 번어 좀 읽어보겠습니다. 今年の夏、東京で開かれる東京オリンピックは熱中症との戦いが想定される。マラソンと競歩を札幌に移しての開催も検討されているが、筆者はその背景を分析する。 문제제기죠. 研究者によれば、オリンピック期間中の東京の暑さ指数ダブリュービージーティーを計算すればさんじゅうにてんきゅう度になるという。外出を避けるべき数値というさんじゅういち度をはるかに超えているのである。マラソンに関して言えば、コースの設定が熱中症の危険性を高めている。開始時間をろくじに繰り上げても、시간을 끌어당긴다, 앞당기다, 繰り上げる였죠. ろくじに繰り上げても、レースの後半にはさんじゅういち度を超える危険域に到達するなど、リスク回避の対策にはなれない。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くがつ、ドーハで行われた世界陸上の女子マラソンでは、よん割の選手が棄権しているが、それより過酷な競技になる可能性がある。
もっと心配なのは対策をしない観客の熱中症だ。マラソンの場合、沿道の観客は最大にじかんを屋外にいることになる。対策として日傘は有効だ。頭部の体感温度を最大じゅうど氏ほど下げられるからだ。日傘やかぶる傘を最寄りの駅から会場まで貸し出すなど、観客の熱中症対策は待ったなしだ。 자, 그러면 여러분 음, 보고 읽지 마시고 음, 한번 선생님이 한 달러씩 일본어로 할, 우리말로 할 테니까 여러분 일본어로 해보십시오. 올여름 동경에서 열리는 동경올림픽은 열중증과의 전쟁이 상정된다. 여기까지. 今年の夏、東京で開かれる東京オリンピックは熱中症との戦いが想定されている。 좋아요. 마라손, 마라톤과 경보를 삿포로로 옮겨서 개최하는 것도 검토되고 있는데 여기까지. 마라손と競歩を札幌に移しての開催. 삿포로로 옮겨서 하는 개최죠. 삿포로に移しての開催も 검토되고 있는데 検討されているが 필자는 그 배경을 분석한다. 필자는 뭐예요? 筆者, 筆者입니다. 筆者はその背景を分析する. 여기까지가 문제제기죠. 이제 더블유비지티 나오겠죠. 연구자에 의하면 研究者によれば 올림픽 기간 중에 동경의 더위 지수 여기까지 합시다. オリンピック期間中の東京の暑さ指数 뭐였죠? 더블유비지티를 계산하면 を計算すれば 삼십이 점 구 도씨가 된다고 한다. さんじゅうにてんきゅう도씨になるという. 외출을 피해야 하는 수치라고 하는 여기까지. 외출을 피해야 하는 수치라고 하는까지. 外出を避けるべき数値という 삼십일 도를 삼십일 도 훨씬 넘어, 넘고 있는 것이다. はるかに超えているのである。はるかに超えている도 괜찮아요. 마라톤에 관해 말하면 마라손に関して言えば 우리 마라톤, 일본 마라손이죠. 마라손に関して言えば 코스 설정이 열중증의 위험성을 높이고 있다. 코스 설정이 열중증의 위험성을 높이고 있다. 봅시다. コースの設定が熱中症の危険性を高めている.
개시 시간을 아홉 시로 앞당겨도까지. 開始時間をろくじに 뭐죠? 繰り上げても 그렇죠? 레이스 후반에는 レースの後半には 삼십일 도를 넘는 까지 삼십일 도を超える 위험 영역에 도달하는 등. 근데 위험 영역을 기갱에다가 지역에 역을 붙여서 기갱 있기에서 다시 기갱 있기, 기갱 있기. 위험 영역에 도달하는 등. 危険域に到達するなど. 다시 한번 危険域に到達するなど. 이거駅に 하면 안 돼요. 지역할 때 치액이 아니죠. 치익이야요. 危険域に到達するなど。リスク회피 대책이 되지 못한다. 리스크 回 이거는 그냥 하나의 복합으로 リスク回避 이렇게 외우세요. リスク回避, リスク回避, リスク回避の対策になれない. 이천십구 년 구월 도하에서 열린까지 이천십구 년 구가츠 도하데 行われた 세계 육상 여자 마라톤에서는 世界陸上の女子マラソンでは 사월의 선수가 기권을 했는데 사割の選手が棄権しているが 기권하고 있는 데가 아니에요. 과거 역사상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경험을 나타낼 때 棄権している를 쓸 수 있어요. 棄権している가 그거보다 가혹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 それより過酷な競技になる可能性がある. 따라왔습니까? 이제 저 관객의 문제로 넘어가죠. 더 걱정인 것은 もっと心配なのは心配 걱정입니다만 이거 나형용사라도 쓰여요. 心配な.もっと心配なのは 대책을 하지 않는 관객의 열중증이다. 対策をしない観客の熱中症、熱中症だ. 마라톤의 경우, マラソンの場合, 길가, 길가를 沿道라서 연도, 沿道. 길가에 서 있는 관객은 沿道の観客は 이러면 돼요. 길가에 서 있는 관객, 이거를 沿道に立っている観客 할 필요 없어요. 이럴 때 편리한 게 の야요. 沿道の観客 붙여버리면 돼요. 길가에 서 있는 관객은 沿道の観客は 최대 두 시간을 옥외에 있게 된다. 最大にじかんを屋外にいることになる。 대책으로서 양산이 유효하다. 양산. 対策として日傘が有効だ.
머리 부분, 머리 부분 뭐라고 그러세요? 두부, 頭部, 먹는 두부 아니고 頭部, 머리 부분. 머리 부분의 체감 온도, 여기까지. 頭部の体感温度, 그죠? 頭部の体感温度.頭部の 머리 부분의 체감 온도를 頭部の体感温度 최대 십 도씨 정도, 최대 십 도씨 정도, 最大じゅう도씨 호도죠. 最大じゅう도씨 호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 내리다 뭐예요? 下げる. 가능형으로 고쳐야죠. 下げられる.下げられるからだ。頭部の体感温度最大じゅう도씨ほど下げられるからだ。 양산이나 쓰는 우산. 日傘やかぶる傘.日傘やかぶる傘. 양산이나 모자, 모자 우산. 양산이라고 봐야죠. 비 오는 날 쓰는 거 아니니까. 양산이나 모자 양산. 日傘やかぶる傘.かぶる,かぶる, かぶる傘. かぶる, かぶる傘. かぶる傘일 것 같아요. 日傘やかぶる傘を 가장 가까운 역. 이거 뭐라고 했죠? 最寄りの駅. 이건 꼭 외워둡시다. 우리 목적지로부터 가장 가까운 역. 어떤 장소로부터 가장 가까운 역을 最寄りの駅야요. 日傘やかぶる傘を最寄りの駅から 어디까지? 会場まで죠. 会場まで. 회장이죠. 여기선 대회장이겠죠. 会場まで. 빌려준다. 대출 뭐죠? 貸し出し. 그래서 대출하는 등 貸し出すなど. 관객의 열중증 대책. 관객의 열중증 대책. 여기까지. 観客の熱中症対策。対策は 시급하다. 기다릴 수 없어요. 뭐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待ったなし라고 했죠. 待ったなし다. 예. 잘 따라 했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 음, 한글 쪽을 보시면서 이제 한글 쪽을 보시면 선생님과 함께 한번 요약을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쪽을 보시면서 예. 今年の夏、東京で開かれる東京オリンピックは熱中症との戦いが想定されている。マラソンと競歩を札幌に移しての開催が検討されているが、筆者はその背景を分析する。 연구자에 의하면 研究者によれば、オリンピック期間中の東京の暑さ指数ダブリュービージーティーはさんじゅうにてんきゅう度になるという。外出を避けるべき数値というさんじゅういち度をはるかに超えているのである。マラソンに関して言えば、コースの設定が熱中症の危険性を高めている。
開始時間をろくじに繰り上げても、レース後半にはさんじゅういちど氏を超える危険域に達するなど、リスク回避の対策にはなれない。 비교하죠. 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くがつ、ドーハで行われた世界陸上の女子マラソンではよんわりの選手が棄権している。しかし、東京オリンピックはそれより過酷な競技になる可能性がある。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객적으로 もっと心配なのは観客の熱中症だ。한 개 빼먹었네요. 対策をしない観客の熱中症だ。 마라손의 경우 마라손の場合、沿道の観客は最大にじかんを屋外にいることになる。 대책, 対策としては日傘が有効だ。頭部の体感温度を最大じゅうど氏ほど下げられるからだ。日傘やかぶる傘を最寄りの駅から会場まで貸し出すなど、貸し出すなど、観客の熱中症対策は待ったなしだ。 예. 음. 지금 좀 많이 잘 안 되는 학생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아까 선생님이 말했듯이 繰り返して読むこと。これが肝心です. 아, 자, 그리고 어, 선생님이 음, 음, 지난주 첫 주는 그 디지털 카메라를 찍어서 올렸습니다. 근데 그게 자꾸 열을 받잖아요. 그래서 막 십오 분으로 나눠서 했는데, 어, 그렇게 하니까 좀 너무 번거롭고 해서 이번에는 선생님 컴퓨터에 유캠이라는 게 깔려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유캠이라는 걸 사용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선생님 뭐 얼굴 익히 잘 알고 있으니까 선생님 얼굴은 조그맣게 하고 그 선생님이 올려놓은 자료 있죠? 어, 자료를 컴퓨터에 화면에다가 올려놓고, 어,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선생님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올린 자료 여기다 꺼내놓고 그 다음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게 여러분 어디서나 들을 수 있다라고는 하지만 자료 없이는 지금 듣기가 힘들어요. 말했듯이 그 피피티를 만들면 우리는 양이 너무 많아서 피피티 갖고는 소화할 수가 없고 그래서 아래아로 올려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이걸 보면서 강의를 하듯이 여러분들도 출력을 해서 보시든지 아니면 이렇게 컴퓨터에다가 자료를 꺼내놓고 선생님 강의를 들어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어, 오늘은 이것으로서 수업을 끝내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논문이 끝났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논문, 사십육 번 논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수업하기 전 음, 전날 밤까지는 음, 올리니까 올리려고 하니까 어, 수업 있기 전날 밤에 들어가서 어, 보시든지 아니면 수업 시작하기 바로 전에 출력, 출력하시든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음, 건강 조심하시고 열심히 공부합시다. 간바떼!